어, 저는 좀 일단 새벽 기도 때요.
음, 네.
항상 제가 축사를 받고 이렇게 하면은 영이 드러나질 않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근데 한 번 딱 하는데 이 배에서요, 뱀이 오글오글한 걸 한번 봤어요.
에? 배에서 뭘 봤다고요?
뱀이, 뱀이 오글오글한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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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갖고 그때 기도하면서 그걸 싹 빼내면서 일어난 일이거든요.
네, 네,
그때 싹 빼내고 나서 그날 제가 근골격 종양 그 센터 거기 들어가서 이게 진찰하는 날이었어요.
네. 어,
예, 근데 거기에 왠지 오늘은 가기가 싫다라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어, 어,
예, 가기 싫다. 근데 이제 가서 이제 제가 결과도 봐야 된다고 했었잖아요.
네.
결과도 봐야 된다고 했는데 거기서 그러는 거예요. 전 또 수술할까 봐 그게 싫었었는데 그게 딱 나가면서 그 의사 선생님 딱 한 마디가 안 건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아, 가셨는데?
그래서 예, 갔는데 수술을 안 해도 된다 그 말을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듣고 싶은 말을 듣게 된 거예요.
어, 어, 네네네.
그래서 완전 치유는 아니었지만 그걸로 인해서 제가 이제 건강 쪽으로는 이제 건강 돌파를 한 것 같아요.
네.
그 뱀 나가면서 그날.
어, 어, 네.
그러면서 아 이게 그래서 이게 꿈틀거리던 것이 내가 그 이 정말 이거 수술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 망설였던 것이 그날 이렇게 싹 빠져나가 버렸거든요.
아,
네, 새벽기도 하면서 그랬는데 네, 이번에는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오늘 어저께 새벽기도 하면서 갑자기 제가 이렇게 처음에 간증 나눌 때, 일, 일간 때 나눌 때 제 목에 항상 자고 일어나면 목이 이렇게 힘들다고 그랬었거든요.
어, 예. 음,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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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나요.
간사님한테. 네, 기억나실란가 모르겠어요.
네, 네. 네.
그게 어제 새벽 기도 때요. 뚝뚝 소리가 나면서 맞춰지는 거예요.
어머, 어머머.
소리가 나면서 맞춰줬어요.
어머, 진짜요?
아, 네. 그래가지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가벼운 거예요. 이게 목을 숙여도 이렇게 해도 힘들지가 않은 거예요.
어머, 세상에. 정렬, 목의 정렬.
네. <laughs> 네. 간사님이 목에 정렬 정렬하면서 이렇게 맞춰지라고 그랬는데 맞춰지는 거예요.
네, 맞아.
그래서 내가 어, 이 새벽 기도 때 내가 정말 많은 걸 경험하는구나.
어, 어, 지금 초자연적인 경험이 많아.
네. 사실은 예, 제가 이렇게 밤에 수면 양말을 안 신으면 잠을 못 잘 정도였거든요.
네, 네, 네.
지금 금가루가 임하면서부터 발에 불이 임해가지고요. 계속 발이 뜨거워서 다니는 거예요, 제가.
어머, 이불을 안 덮고 자겠네요. <laughs> 발은 내놓고 자겠네.
이불 못 덮어요. 발이 너무 뜨거워서. <laughs> 근데 오늘 새벽에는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오늘 그 소리를 또 푸셨잖아요.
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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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갑자기 하면서 제가 이 방언을 항상 해도 이렇게 내뱉는 방언을 했었는데 방언이 갑자기 제 안에서요 진동으로 오는 거예요.
네.
여기서 제 몸이 이렇게 떨림으로 다다다다다다다 그 몸의 진동을 표현을 못하겠는데요.
음, 응, 응,
이게 뭐 파이프라인이 막 흔들리듯이 방언이 이렇게 진동이 오는 거예요.
어머,
그러면서 이제 갑자기 간사님이 한 말에 제가 먼저 경험을 하면 간사님이 또 그 말을 또 하시는 거예요, 오늘 새벽에. 그러면서 제가 너무 이게 막, 어, 이게 왜 같이 막 일어나는구나, 같이 일어나는구나 했거든요.
오, 네.
그랬는데 갑자기 제 옆에 누가 있는 것 같은 느낌 있잖아요.
네네네.
<laughs> 그, 그러더니 갑자기 천사들이 또 부르셨다고 그러시는
맞아, 오늘 그 얘기했어. 아,
그래서 제가 이렇게 눈을 딱 다시 떴거든요.
응.
아무도 없는데 누구랑 같이 있는 느낌, 그 느낌이 있는 거예요.
아, 그래. 예, 예.
그래서 오늘 정말 희한한 경험을 했어요. 제 몸의 진동을 그렇게 느껴보지는 못했었는데 그 진동을 한번 느꼈고요.
어, 음, 음,
그리고 저는 이제 항상 저희 아들이, 애들이 셋인데 꼭 둘째 아들이 공부를 그렇게 안 했어요.
음.
정말 매를 들 정도로 공부를 안 했거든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대학교를 일 학년을 다시 이렇게 애플 맞아가지고 다시 일 학년을 다시 다녔어요.
음. 아시에요? 예, 예.
네, 근데 항상 제가 그 수업하면서 우리 아들한테 대표라고 그랬거든요. 항상 우리 아들한테 그다음부터 대표라고 심어줬어요.
어, 예.
그때 그다음부터 공부를 하는 거예요.
어머,
그러더니 어저께 조회를 했거든요. 이제 등록금 낼 시기가 돼서 장학금 받았잖아요.
네, 네.
<laughs>
어, 진짜요? 와,
제가 우리 아들이 이십 몇 년 동안 다니면서 정말 이렇게 과외도 시켜보고 여러 가지 시켜봤어도 그렇게 공부를 안 하던 녀석이 그 대표 오면서 이렇게 세워주는, 그 세워주는 말을 했거든요.
응.
계속 저희 남편하고 계속 짜가지고 자는 대표다.
음, 음,
자는 뭔가 할 애다.
음, 반갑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공부를 하더니 장학금을 받았어요.
음, 음.
<laughs>
어머, 어머, 아우, 세상에, 이거 어떻게 얘기를 해야 돼, 이거. <laughs>
그러니까 많은 것들을 어저께 경험하는 그런 시간들이었어요.
그러네요. 응, 응.
네.
아, 특별히 공명이 너무 잘 되시는 것 같아요. 새벽 기도 때는 정말 많은 간증이 나오잖아요. 매번, 매번. 다 안 올려줘서 그렇지.
네.
음, 간증이 안 되는 때가 거의 없을 정도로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계시더라고요, 보니까. 이야, 살맛 나죠?
아, 살맛나고요. 오늘 정말 그 진동 있잖아요. 그거를 어떻게 표현을 좀 해드렸으면 좋겠는데 이 몸의 진동이 정말 진동이 파동이다.
음.
그 간사님 항상 수업 전에 하시는 그 말씀이 있잖아요.
응, 응, 응.
제가 딱 그거를 정말 경험했어요.
음.